중고차는 차서방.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늘도 귀한 시간 차서방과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에서만 유일하게 만나보실 수 있는 직접 관리한 단독 매물 더뉴 그랜저 IG 준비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2.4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해봤고요. Exclusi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신차가가 무려 4660만원 상당했을 정도로 캘리그래피 못지않은 옵션을 가진 차량이죠. 추가 옵션만 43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기본적으로 스마트 센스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함께 플래티넘 패키지, 거기에 JBL 사운드와 함께 인테리어 디자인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편의사양과 안전사양뿐 아니라 사운드와 함께 실내 마감재 또한 최고급 재질과 함께 마감재로 되어 있는 하이브리드 차량이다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오늘 준비한 차량 옵션도 옵션입니다만 실내 또한 너무나도 근사한 베이지 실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고객님들 기대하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구매하신 모든 차량 고객님들 최소한의 비용만 드실 수 있도록 불필요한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제 앞에서 편하게 받아보시고 구매 결정까지 해주실 수 있는 홈 서비스 진행을 많이 해주고 계십니다. 저 또한 다시 한번 꼼꼼하게 점검해서 출고하고 있으니까요. 거리 머신 고객님들 걱정 마시고 편하게 홈 서비스 받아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가까이 계신 분들은 방문하셔가지고 저와 함께 꼼꼼하게 확인하고 구매 결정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에 보이는 차량 실차주 꼭 확인해 보시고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블랙바디의 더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준비했습니다. 차서방 채널에서 소개하는 모든 차량 직접 매입한, 직접 관리한 실차주 실매물 차량만 소개한다는 점 번호판 공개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고객님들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끝번호 9753번만 기억하셨다가 상담 주실 때 문의 주시면 상담이 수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등록증과 함께 제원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번호 113-9753번 확인되시고요. 20년 3월 등록된 20년식 차량으로서 신차 보증 또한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봤습니다. 2359cc 4기통에 가솔린과 전기 겸용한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준비해 봤고요. 159마력, 공식연비 16.2 정도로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8단 미션이 적용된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외관 본닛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중고 차량이다 보니까 미세한 사용감, 그 흔한 스톤 칩이라고 하죠. 주행하시면서 어쩔 수 없이 생기는 돌팀 정도는 몇 군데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품화 작업하면서 깔끔하게 작업해 놓았고요. 전범퍼 하단 부위까지도 자신 있게 보여드릴 수 있을 정도로 관리 상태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방 카메라 확인되시죠? 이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대형차 같은 경우는 본닛이 길기 때문에 좁은 골목 빠져나가실 때 애로사항이 있죠. 하지만 전방 카메라를 통해서 편하게 안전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스마트 센스 패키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으로서 내비게이션 연동, 스마트 크루즈 기능과 함께 고속도로 주행 보조 기능까지 기능이 있는 차량으로서 카메라를 자동 인식해서 자동 감속해주고 곡선까지 자동으로 감속해주는 똑똑한 스마트 크루즈 기능 준비되어 있고, 물론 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고객님들 중고차 구매하실 때 편의사항 옵션은 취향에 맞게 구매하시면 좋지만 이런 전방 충돌 보조 기능 같은 안전사항은 꼭 있는 차량을 구매하시라고 추천드리고 싶고요. 더뉴 그랜저 IG 차량은 모든 차량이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죠. 거기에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오늘 준비한 차량은 추가로 되어 있기 때문에 상대방 눈부심을 최소화할 수 있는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똑똑한 헤드램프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알로이 휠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tread 적당히 남아 있습니다. 전면 유리 보이시는 것처럼 썬팅은 되어 있지만 짙은 농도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 준비되어 있죠. 오늘 준비한 차량 후측방 경보뿐 아니라 후측방 충돌 보조 방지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안전사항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으로 말씀드릴 수 있고, 편하게 안전하게 내리실 수 있도록 안전 하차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tread 뒤쪽은 앞쪽보다 덜 남아있는 상태로서 조금만 운행하시다가 교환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 오늘 준비한 차량 감지기 기능뿐 아니라 후방 충돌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앞뒤 옆 후측방까지 모든 안전사항이 사방으로 준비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이런 차량을 운행하시게 되면 건강 챙기실 수 있고 시간 아끼실 수 있고 금액적으로도 세이브가 되는 스트레스 받지 않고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으로서 많은 고객님들께서 신형 모델을 구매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안전하게 운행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고요. 트렁크 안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전동 트렁크 준비되어 있죠. 트렁크 공간 또한 꽤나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죠. 고객님들 여유 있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물건 싣고 내리고 하는 부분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버튼 하나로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스마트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객님들 양손에 무거운 짐을 들고 계셔도 자동으로 뚜껑이 열리는 똑똑한 스마트 기능이 준비가 되어 있음으로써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뒤쪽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고 타이어 tread 반대쪽과 동일하게 남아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측면도 보시면 보이신 것처럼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고, 마지막 휠 보시면 마찬가지로 관리 상태 너무 좋죠. 타이어 tread 반대쪽과 동일하게 적당히 남아있고 휠 상태 좋고 외관 상태 A급에 준하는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고요. 실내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 확인되시고 아래쪽 보시면 70만원 상당의 그랜저 IG 중에서 가장 퀄리티 좋다는 JBL 사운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최상급의 음질까지 만끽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에서부터 느껴지시겠지만 오늘 준비한 차량 80만원 상당의 최고급 마감재와 함께 최고급 재질 준비되어 있는 인테리어 디자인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거기에 색감 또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베이지 인테리어까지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들 브라운 색감과 베이지 이 투톤의 도어 트림 정말 고급지고요. 관리 상태 또한 깨끗한 모습 확인되시지요. 이런 부분들이 인테리어 디자인 추가 옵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두 천연 가죽으로서 부드러운 재질이라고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동 시트 기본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 가죽 상태 보십시오. 안쪽에만 약간 사용감 있을 뿐 훼손 없이 정말 깔끔한 관리 상태의 베이지 실내, 색감뿐 아니라 오늘 준비한 차량 재질 또한 나파 가죽의 가장 좋은 재질로 되어 있다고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고객님들 실제로 보시면 반하실 수밖에 없는 색감, 질감 모두 만족하실 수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고, 트렁크 버튼, 주유구 버튼, VDC, 차선 이탈과 함께 헤드램프 각도 조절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차선 이탈 경고뿐 아니라 차선 이탈까지 잡아주는 똑똑한 차선 이탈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ambient light와 함께 전동 핸들, paddle shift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보시면 블루링크 확인되시죠? 휴대폰 원격 시동, 원격 제어 가능하기 때문에 유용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하이패스 꽂아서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정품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죠. 시원시원하게 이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다른 기능까지 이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죠. 특히나 이 사방 모습 보여주는 around view 통해서 초보자 고객님들 또한 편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차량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차량 정보 들어가시면 고객님들 제가 외관 설명드릴 때 말씀드린 것처럼 모든 안전사양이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차량이죠. 고객님들 구매하시게 되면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 이런 모든 안전사항들 확인하셔가지고 꼭 안전하게 운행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거기에 보시면 라이트 같은 경우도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 빔 보조 기능까지 준비가 된 똑똑한 헤드램프와 함께 실내 조명등 또한 여러가지 색상이 준비가 되어 있죠. 고객님들 여러가지 색상으로 인해 기분 전환 하시면서 즐거운 운행 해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터치식 공조기와 함께 풀 오토 공조기 준비되어 있죠. 오늘 준비한 차량 100만원 상당의 플래티넘 패키지, 전자계기판과 함께 ambient, 거기에 터치식 공조기까지 묶여있는 플래티넘 패키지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옵션이 너무나도 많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통풍, 열선, 핸들 열선까지 모두 준비되어 있고 드라이브 모드, 주차 감지기, 전방 카메라 버튼, 후면 전동 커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 버튼식 기어와 함께 스마트폰 무선 패드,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스마트키는 아쉽지만 하나만 준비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런 부분 또한 모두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계기판 매뉴얼 버튼과 함께 말씀드린 것처럼 차선 유지해주는 핸들 조향장치, 차간 유지되고 똑똑한 기능들이 많이 준비되어 있죠. 핸들 가죽 또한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서 너무나도 고급져요. 그렇게 튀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고급진 새들 브라운 핸들 준비되어 있고 가죽 또한 천연 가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핸들 잡는 이 착착함이 굉장히 좋습니다. 오토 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 주행거리 84,000 정도 된 차량이죠. 5년 10만까지 신차 보증 가능하기 때문에 편하게 신차 보증 이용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자계기판 멋스럽게 준비가 되어 있죠. 거기에 후측방 경보 시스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뒤쪽에 안 보이는 안전지대 부분을 계기판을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고객님들 안전운행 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많이 이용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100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죠. 내비의 각종 정보, 계기판의 각종 정보를 전면 유리를 통해서 보여드리기 때문에 운행하시면서 굳이 고개를 숙이지 않아도 됨으로써 시야 확보가 유지되고 그만큼 사고율이 예방되는 헤드업 디스플레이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대시보드 또한 깨끗한 관리 상태고 색감 정말 좋아요. 색감 정말 좋고 이런 마감재 또한 굉장히 고급스러운 마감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 조수석 사이드 시트 상태 너무 좋죠. 다른 부위 천천히 보여드려도 특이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 영상으로조차도 확인이 되시죠? 이런 대시보드가 고객님들 가장 좋아하시는 인테리어 보시면 좋은데요. 새들 브라운과 함께 베이지, 거기에 ambient까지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를 가지고 있는 더뉴 그랜저 i 차량으로 설명드릴 수 있고 뒤쪽 넘어가서 다시 한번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사이드 커튼 확인되시고요. 아래쪽으로 열선까지만 준비되어 있습니다. 뒷좌석까지도 JBL 사운드 준비되어 있음으로써 실내에서 최상의 음질을 만끽하실 수 있는 차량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확인되시고 가죽 상태 사이드 쪽에 약간의 사용감 있는 듯 없는 듯 거의 사용을 안 했다라고 보셔도 될 정도로 관리 상태 너무나도 훌륭합니다. 조수석 뒤쪽까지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너무 좋죠. 조수석 도어 트림 또한 깔끔한 관리 상태 준비되어 있고 바닥도 새들 브라운 색감으로서 너무나도 고급스러운 실내가 아닐까 싶습니다. 3단 walk-in 준비되어 있고 2구 송풍구 간단하게 미디어 조절하실 수 있도록 버튼과 다이얼 확인되시고 안쪽으로 USB 포트 확인되시죠. 뒤쪽에 후면 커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신 것처럼 작동 잘 되고 있죠. 상부 헤드라인 또한 가장 좋은 재질, 럭셔리 스웨드 재질로 되어 있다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색감, 질감, ambient까지 최상급의 고급스러움을 자랑하는 더뉴 그랜저 IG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밖으로 나가서 정확한 차량 정보와 함께 성능 기록부까지 띄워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오늘 준비한 차량 정확한 차량 정보 정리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 IG 2.4 하이브리드 Exclusive 등급이죠. 20년 3월 등록된 20년식 주행거리 84,000 정도 된 차량으로서 5년 10만까지 신차 보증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추가 옵션 430만원 상당 들어가 있는 풀옵션급에 가까운 차량이죠. 스마트 센스 패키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플래티넘 패키지와 함께 JBL 사운드, 거기에 인테리어 디자인까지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신차가가 4660만원 상당했던 차량입니다. 가성비 좋게 소개해드릴 예정이고요. 정확한 판매 금액 차서방 채널에서는 굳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으셔도 가격 먼저 확인하실 수 있게끔 사진에 나와 있는 것처럼 영상 밑에 제목 앞쪽에 가격 적어놨으니까요. 가격 먼저 확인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차서방 항상 고객님들께 보답하는 마음으로 초심 잃지 않고 최소한의 비용만 드실 수 있도록 수수료 등등 받지 않고 운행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가장 먼저 업데이트 확인하실 수 있고, 이 차량 말고도 다양한 매물 많이 보유하고 있지만 시간 관계상 다 소개해 드릴 수가 없지만 제가 직접 운영한 네이버 밴드 매일 8대 이상씩 직접 관리하는 실차량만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고객님도 구매 안 하셔도 좋습니다. 시간 되실 때 밴드에 차서방 검색하셔가지고 시세도 알아보실 겸 구경해보시면 허위매물 피하시는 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매일매일 하루도 빠뜨리지 않고 저녁 6시 30분에 항상 좋은 차량을 소개할 수 있도록 노력 많이 할 테니까요. 다시 한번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고객님들 항상 건강 챙기시고 오늘도 웃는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저녁 6시 30분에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